아니, 제가 사실 걱정되는 질환이 하나 있는데 조금 약하긴 하지만 제가 왼쪽에 골다공증 좀 진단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. 혹시 산양유 단백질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될까요? 제가 너무 또 욕심 많이 부린 거 아닌가요?
아, 욕심 많이 부리셔도 괜찮습니다.
네.
산양유 단백질에는 철과 칼슘, 비타민 D 같은 성분들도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보통 일반 식품으로 섭취할 때 칼슘의 체내 흡수율이 좋지 않은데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 산양유 단백질에는 단백질과 함께 칼슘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. 실제로 에스트로겐이 분비되지 않은 쥐에게 19주 동안 산양유를 먹였더니 허리뼈의 골밀도가 높아졌고 대퇴골을 구성하는 물질 함량이 높아졌다고 합니다.
골다공증 예방까지 해준다니까 너무 좋습니다.
네, 거기다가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근골격계를 관리할 때는 산양유 단백질과 함께 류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
네.
류신은 간을 거치지 않고 근육에 직접 대사하면서 근육의 합성을 돕기 때문에 근육을 관리할 때 필요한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. 실제로 한 연구에서 소량의 단백질과 류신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약 4배 정도에 되는 고용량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과 단백질 합성 속도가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러니까 산양유 단백질이면 제가 원하는 건강한 노후가 보장되는 거네요. 앞으로 열심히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